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시간은 이상찬 병원장님 모시고요. 난임에 관한 오해와 진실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 Yes or No 세션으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난임 검사 기간에는 반드시 금욕을 해야만 한다.
아닙니다. 정자라는 거는 자꾸 만들어지는 것이 정자이기 때문에 금욕을 하게 되면 정자가 오래된 정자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정액 검사를 하기 전에 한 3, 4일의 금욕 기간을 필요할 수 있는데 그 외에는 평상대로 부부 생활을 하는 게 오히려 정신적으로 마음이 편할 수 있습니다. 불임은 그 원인을 찾는 것에 따라서 방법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평상대로 생활하시고 또 부부 생활도 평상대로 하시고 단 정액 검사를 하기 전에 3, 4일 금욕 기간을 가진 다음에 정액 검사를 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또 많이 흔히 하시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 이제 시험관아기 시술을 하고 나면 한 2, 3일간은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 콕 하고 있어야 된다.
아닙니다.
네. 명확하게 X.
임신이라는 것은 자연 현상입니다. 자연 임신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우리가 이해될 수 있습니다. 임신을 갖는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첫째, 희망적인 생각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나도 임신할 수 있다. 또 담당 선생님을 믿고서 또 잘 생각을 하시면은 아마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주사 시간은 반드시 같은 시간에 맞는 것이 좋다.
X입니다. 그리고 맞습니다. 이런 호르몬 주사는 효과가 나타나는 반감기가 있습니다. 편의에 의해서 이렇게 한꺼번에 맞기도 하고 또 오전 오후 나누기도 합니다. 그러나 한 가지 주사, 난자 채취하기 전에 배란 촉진하는 주사는 보통 난자 채취가 오전이 되기 때문에 거기에 시간을 맞춰서 주사를 맞다 보니까 밤 10시에 맞기도 하고 밤 11시에 맞기도 합니다. 그 시간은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일정한 시간에 맞으실 수 있다면 더 좋습니다. 근데 그 시간에 너무 연연하실 필요는 없다는 말씀이시고요. 난자 채취를 하기 직전에 맞는 그 주사는 밤이건 새벽이건 정해진 그 시간에 반드시 맞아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배아 이식을 할 때 동결 배아 이식도 있고 신선 배아 이식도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동결 배아 이식이 신선 배아 이식보다 임신율이 높다 라고 많이 질문하시거든요. 병원장님의 대답을 듣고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냉동된 수정란은 5일까지 키운 수정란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임신 안 될 것은 5일까지 가지가 않습니다. 5일까지, 포배기까지 갈 수 있는 수정란은 벌써 임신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거를 이제 냉동 보관하기 때문에 또 냉동의 여러 가지 기술이 거의 완벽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따라서 그런 수정란을 자연주기에 맞춰서 5일째 냉동 배아이식을 할 경우에는 임신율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난임 클리닉에서 대표적으로 하는 검사 중에 하나죠. 난소 나이 기능 검사 또는 뭐 자궁경 또는 자궁 내시경 검사라고 많이 알고 계시는데요. 이런 검사들은 한 번만 딱 검사를 해도 될까요, 병원장님?
X입니다. 이런 임신되는 과정이 어떤 분은 한 몇 년 걸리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다시 난소 나이나 자궁 내시경 검사가 필요합니다.
하나, 둘, 셋.
둘, 셋. 안녕하세요.
병원장님 친한 척 해야 돼요. 빨리 오세요. 그리고 원장님께서 박수 한번 쳐보시겠어요? 아니? 이거 슬레이트. 하나, 둘, 셋.